네, 소래포구 어시장입니다.
왜 문사빠?
아, 소래 스물세 마리 만 원. 우와, 우와. 풀빵 장사도 있고요. 우와. 음, 얘들. 여기가 바로 그 뭐랄까 파시? 네, 배가 들어오면 물건을 내리는 그런 곳이고, 여기가 경매를 하는 곳이고, 네, 지금은 모두 끝난 시간이어서 정말 파시네요. 네, 신기하죠. 네, 저는 이렇게 가까운 서울 근처에 이렇게 멋진 풍경을 갖고 있는 곳이 있다는 게 신기하네요. 언제나 번듯한 앞에 화려한 모습이 있는 반면에 그 화려한 모습을 뒷받침하듯 그렇게 허름하고 남루한 모습에 뒤에서 수고하시는 분이 많다는 거. 오, 세상에, 이거 전부 새우젓인가 보네요. 새우젓을 숙성하시는 것 같은데, 우와, 엄청난 물량이네요. 이곳이 소래습지를 가는 곳입니다. 오, 새우젓 세상에. 어, 이곳이 이제 원래 들어오는 길이고요. 예, 이곳이 소래습지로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이곳에 저녁 산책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이게 이 습지가 굉장히 넓은, 넓어서 사이클링 하시는 분도 계시고 조깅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냥 산책 겸 걸으시는 분도 계시고 저와 같이 또는 가끔 이게 또 사진 하시는 분들이 습지에 조성되어 있는 그 풍차가 있어요. 그 풍차를 담으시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죠. 아, 이제 가을이 조금씩 표시를 냅니다. 갈대 잎들이 이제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깃을 올렸어요. 음, 이게 해안가에 있는, 어, 갈, 갈대가 아니고 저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고, 왼쪽에는 우리가 흔히 보는 갈대고.